안녕하세요, 알파쿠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code.org에서 과정 2, 그리고 그 중에서 단계 8의 꿀벌 반복을 8단계부터 14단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1단계부터 7단계까지 영상을 보지 않은 친구들은 꼭 1단계부터 7단계 영상을 보고 나서 반복을 할 때 규칙 찾는 그 원리를 깨닫고 나서 8단계부터 14단계까지를 봐주면 좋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자, 이거는 꿀 얻기, 꿀 만들기, 꿀 얻기, 꿀 만들기가 반복되는 거죠. 반복되는 건데 이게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가 반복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이동, 꽃꿀 얻기, 다시 앞으로 이동, 꽃꿀 만들기. 이게 두 번 있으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실행해 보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잘 되죠? 다음 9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꿀벌 반복이 생각보다 좀 쉽네요. 그쵸? 예. 이것도 규칙을 찾는 게 중요해요. 여러분들 딱 이쯤 되면 이제 규칙이 찾아지죠. 그쵸? 꿀 얻기, 꿀 만들기. 이렇게 꿀 얻기, 꿀 만들기, 꿀 얻기, 꿀 만들기. 이렇게를 여러분들이 찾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크게 세 번 반복하면 되는데, 앞으로 이동, 예, 여기는 이제 이거 직접 만드는 게 더 빠르겠네요. 꽃꿀 얻기, 꽃꿀 얻기, 앞으로 이동, 꿀 만들기, 꿀 만들기. 예, 이렇게 해서 이거를 반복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됐죠? 예, 9단계까지 수월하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. 다음은 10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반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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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반, 복반, 반복. 예. 이것도 역시 규칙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 규칙이 보이나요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덩어리죠. 그쵸? 그러면은 앞으로 이동, 꽃꿀 얻기, 앞으로 이동, 꿀 만들기. 그리고 나서 왼쪽일까요? 오른쪽일까요? 왼쪽으로 회전이겠죠? 왼쪽으로 회전. 그리고 이게 몇 번? 다 같이 몇 번? 예, 세 번. 예, 이거를 이렇게 세 번 반복해 보면 되겠습니다. 실행합니다. 어렵지 않죠? 아주 수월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게 해결이 됐다고 해서 결코 이게 유치한 게 아닙니다. 굉장히 중요한 반복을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 선생님이랑 나중에 혹시 공부하게 될 파이썬이나 C 언어나 자바 이런 거에서도 이 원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치하게 생각하지 않고 꼼꼼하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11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1단계. 아하, 이거는 예전에 좀비 공부했었던 거와 비슷하네요. 앞으로 이동, 그죠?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회전, 그리고 다시 앞으로 이동, 그 다음에 꿀 얻기. 그죠? 그리고 다시 오른쪽인가요? 왼쪽인가요? 왼쪽이죠. 왼쪽으로 회전. 그리고 이거를 반복하면 되는데 몇 번 할 것이냐? 자, 이만큼 한 번, 두 번, 세 번. 선생님 마우스 잘 보세요. 네 번, 이렇게 해서 다섯 번입니다. 이렇게 다섯 번 실행하면 되겠습니다. 실행 결과를 보면요. 잘 되죠? 그렇죠? 예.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반복에서는 규칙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규칙을. 예. 다음 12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2단계입니다. 자, 이거는 조금 복잡해진 듯해 보이지만 사실 복잡한 게 아니죠. 그쵸? 꿀 얻기 아니죠. 꿀 만들기. 아, 계속 헷갈리네요. 꿀 만들기만 블럭을 하나 추가하면 되니까요. 자, 보십시오. 자, 앞으로 이동, 꿀 얻기, 왼쪽으로 회전, 앞으로 이동, 꿀 만들기. 그리고 나서 지금 이쪽을 보고 있잖아요. 위쪽을 보고 있으니까 다시 이쪽으로 바라보는 상태까지 만들어 주는 게 원래 상태로 이 덩어리 덩어리 규칙을 만들어내는 거죠. 그리고 반복 블럭에다가 이 블럭들을 통째로 집어넣은 다음에 횟수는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다섯 번이겠습니다. 실행해 볼게요. 자, 벌이 뭐 꿀도 얻고 꿀도 만들고 아주 잘합니다. 예, 그래서 총 5번 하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죠? 예, 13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. 선생님이 이렇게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꿀벌 반복이 굉장히 반복을 공부하기에 좋은 예제들이 많네요. 예, 좋은 예제들이 많습니다. 이거는 선생님은 일부러 여러분들이라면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선생님이 두 가지를 한번 보여줄게요. 여러분들이라면 앞으로 이동, 꽃꿀 얻기, 꽃꿀 얻기. 예, 이게 정답입니다. 이게 정답인데 선생님은 조금 다르게 한다면 이렇게도 해볼 수 있어요. 블럭의 개수 차이는 별로 안 나지만, 예, 이렇게도 해볼 수 있습니다. 어차피 블럭 개수는 똑같지만 선생님은 여기에 반복 안에 반복 넣는 거, 이게 사실 굉장히 어려우면서도 중요하거든요. 반복 안에 반복 실행하는 거, 이거를 좀 연습하고 여러분들 이해하라는 뜻에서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되죠? 네. 반복 안에 반복 넣는 거, 이거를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더 가르쳐 줘야겠다는 생각을 또 해보네요. 자, 14단계 마지막 단계입니다. 자, 이거는 객관식 문제 푸는 거군요. 일단 몇 번 반복하면 되나요? 세 번 반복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앞으로 한 칸 간 다음에 get nectar, 이게 꿀 얻는다는 거죠. get nectar가. 그래서 1번이 정답일 것 같습니다. 정답이 정답입니다.
어떠셨어요? 과정 2의 8단계 꿀벌 반복은 상대적으로 좀 쉬웠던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복을 연습한다는 데에 큰 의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넘겨버린다거나 선생님 영상 보고 뭐 베낀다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스스로 꼭 해보고 해본 다음에 자신이 맞게 잘 하였는지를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고 그 해설을 들어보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